안녕.
안녕하세요.
어, 뭐 하고 있었어?
아, 저 인강 듣고 있었어요.
공부하고 있었어?
네.
대박. 오늘 뭐 하는지 알고 있지?
역사요.
역사? 자, 지금부터 그러면 역사 문제를 선생님이 낼게.
네.
잠깐만. 자, 준비됐지?
네.
화이팅!
<laughs>
<laughs> 자, 시작합니다.
네.
시작! 첫째, 훈민정음을 창제한 세종대왕은 조선의 몇 대왕일까요? 시간이 가고 있어.
어,
자, 세종대왕은 조선의 몇 대왕일까요?
칠,
칠 대 땡! <laughs> 사 대왕이었습니다. 두 번째 문제. 삼일운동이 일어난 해에는? 크게!
천구백십구 년.
딩동댕! 맞았어요! <laughs> 자, 세 번째. 조선의 왕들 중에서 제일 오래 살았던 왕이 영조야.
네.
영조는 몇 살까지 살았을까?
팔십,
팔십 몇 살? 팔십! 팔십! 조금만! 조금만! 어?
일
정답입니다! 팔십일 세! 네. 자, 다음. 사 번. 일본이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고 우겨도 무조건 우리 땅인 그곳은?
독도!
아! 자, 자, 이거는 영화를 본 사람은 더 잘 알 수 있는데, 명량해전이 일어났을 당시에 이순신이 그 유명한 명언을 남겼어. 신에게는 아직 몇 척의 배가 남아있습니다. 몇 척이게?
열두 척.
어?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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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몇 척?
어?
열? 열? 시간이 가고 있어!
열세 척?
열세 척! <laughs> 자, 다음. 자, 육 번. 태조 왕건이 건국한 국가의 이름은? 태조 왕건!
고조선.
뭐?
<laughs>
뭐라고? 다시 크게.
고려.
뭔데? 두 개 중에.
어, 고려.
맞았습니다! <laughs> 자, 다음. 칠 번. 신라시대 최초의 여왕은 선덕여왕입니다. 그렇다면 신라의 여왕은 총 몇 분이나 계셨을까요?
몇 명?
한 명.
땡! 틀렸습니다. 세 명이 있었어. 자, 마지막 문제야.
네. 네.
우리나라가 일본의 식민 지배를 받은 기간은 총 몇 년일까? 어. 자, 몇 년? 몇 년? 자, 정확한 숫자를 말해주세요.
삼십오 년.
아, 삼십육 년이었어. 자, 그래도 엄청 많이 맞췄다, 그치? 총 다섯 문제 맞췄어. 오! <laughs> 자, 참여한 소감?
어, 저 윤쌤 이렇게, 어, 영상 통화가 너무 너무 벅차요.
너무 벅차? <laughs> 공부, 공부 더 열심히 막 하고 싶겠지?
아, 네, 완전, 완전 열공할 거예요.
진짜 열공할 거지?
네.
알았어. 이제 하이에 와서 소감 남기고 오늘의 감동을 다 글로 표현을 하는 거야.
아, 네.
<laughs> 안녕. 하던 공부 계속 열심히 하는 거야.
네.
<laughs> 안녕. 서진아, 너. <laughs> 서진아, 안녕. 서진아, 얼굴 보여줘. 얼굴 모자이크 해줄 거니까 얼굴 보여줘도 돼.
사회, 역사, 그다음 뭐.
윤쌤 hi.
아, 그러면은 윤쌤 하이로.
윤쌤 hi? 오케이. 자, 지금부터 맞춰봐.
네.
어, 시작한다. 시작. 자, 윤미쌤의 이름은 윤미잖아. 그렇다면 미는 한자로 무슨 미일까요?
하이에 있어요? <laughs>
어, 한자 미가 무슨 미일까?
두 개가 헷갈리는.
야, 어떻게 헷갈릴 수 있어? 자, 참고 선생님의 얼굴을 봐.
아름다울.
맞았습니다! <laughs> 자, <laughs> 두 번째 문제. 어, 윤쌤 하이의 조교네 민박 시리즈가 나온 적이 있어. 조교네 민박에서 윤쌤이 열심히 만들었던 음식은 무엇이었을까요?
이게 뭐예요? <laughs>
어, 뭐야. 윤쌤 하이에 있는 건데. 자, 그러면 아무거나 찍어. <laughs>
음식이요?
어, 윤쌤이 조교 선생님네 집에서 열심히 만들었던 음식은 무엇일까요?
오,
참고로 엄청 어려운 이름이야.
어렵다고요?
어, 어려운 음식이었어. 이름이. 앞 글자를 알려줄게. 밀로 시작돼. 밀. 밀.
밀가루.
<laughs> 땡! 정답은 밀폐유나베였습니다. 자, 다음 세 번째. 윤쌤의 고향은 어디일까요?
아, 들어본 적 있는데.
아, 참고로 광역시 중에 하나야.
광주.
어때? 울산이에요. 기억해달라고요. 다음.
사.
자, 윤쌤이 예전에 엄청 심하게 감기가 걸렸는데 조교쌤이 노래를 불러서 하이에 올리자고 해서 불렀던 노래가 있어. 힌트를 줄게. 나인뮤지스가 대박 히트를 쳤던 노래야. 이 노래의 제목은?
나인뮤지스.
어? 나인뮤지스가 누구지? 어? 자, 너 나중에 하이 복습해. 두 글자예요, 노래 제목.
제가 철을
<laughs> 자, 그러면 나중에 복습하는 거야.
왜 그걸 모른 거야?
제목은 돌스입니다. 이제 알아줄 거지?
네.
다음, 자, 오 번. 윤쌤이 현재 티비에 출연 중인데요. 윤쌤이 출연하는 티비 프로그램의 이름은?
현일야샤.
아, 맞췄어요! <laughs> 다음, 육 번. 윤쌤이 작년 여름에 어, 조교 선-, 선생님들이랑 역사 탐방을 했었어.
네.
역사 탐방에서 방문하지 않은 곳은 객관식이야.
어.
일 번 망원정, 이 번 최규하 전 대통령 가옥, 삼 번 경복궁. 이 중에 방문하지 않은 한 곳은?
삼 번.
맞았습니다! 오! 자, 이번에 칠 번. <laughs> 이거 윤쌤의 키는? <laughs> 자, 객관, 윤쌤의 키 객관식이야.
네?
자, 일 번 백육십, 이 번 백육십오, 삼 번 백칠십.
백육십.
아! <laughs> 맞았는데 슬프다. <laughs> 자, 마지막 문제. 윤쌤의 목소리로 녹음된 시험 기간에 대비할 수 있는 음, 음성 파일의 이름은?
홍요.
아! 맞았습니다. 서진아, 너무 잘했어.
네?
총 몇 문제를 맞췄냐면 다섯 문제를 맞췄어. 자, 선생님이랑 전화 퀴즈한 소감 한마디.
소감이요?
어.
어,
소감.
재밌었는데,
어.
어, 제가 좀 많이 모르는 것 같아서 공부 좀 해야 되겠어요.
어, 어, 윤쌤에 대한 공부? <laughs> 어, 옛날 아이 재밌는 거 많으니까 복습하면서 한번 봐.
네. <laughs> 네.
어, 네가 틀린 문제 답도 거기 다 있어.
<laughs>
<laughs> 우리 서진이 공부 열심히 하고, 어, 이제 들어가서 계속 공부하는 거야.
네.
<laughs> 서진아, 안녕. 선생님이 나중에 또 연락할게.
안녕히 계세요.
아.